뭘 먹었는지는 모르는데 막 미치고 팔짝 뛰었대.
수요랑 공급에서 너무 큰 차이가 벌어지는 거야. 신과 내가 합일된다. 우리 지난주 토요일 날 그 위스키 관련해서 이야기도 하고 되게 재밌었잖아. 근데 그분이 진짜 아는 게 진짜 많잖아.
음.
어떻게 생각해? 어, 수업 많이 들어봤을 거 아니야. 내가 이제 그분 수업을 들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네. 약간 쉽게 잘 설명해 주시는 것 같아요.
음,
뭔가 예시들도 좀 많고.
맞아, 맞아. 이제 가고 나서 그 교수님하고 좀 제대로 된 커피 강의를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단 말이야. 되게 재미난 이야기가 나온 거야. 내 귀에 솔깃한 이야기가 뭐였냐면, 이태리 북부에는 주로 약배전 커피, 산미가 있는 약배전 커피를 많이 마시고, 그리고 남부에는 좀 쌉쌀한 강배전 커피를 많이 마신다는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어. 사실 그 앞에도 이제 맥락이 있긴 한데 그 부분 다 빼고. 되게 궁금하잖아. 왜 그렇지?
네.
음,
그래서 이제 물어봤지.
음.
어, 어, 왜, 왜 그런 거예요? 날씨의 영향도 있다는 거야. 어, 북부 지역은 날씨가 비교적 추워서 향이 오래 간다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이제 약배전 커피를 볶아서 먹어도 그 향이 오래 가기 때문에 그런 커피를 마시는 경향이 있고, 그리고 남부 지역은 따뜻해서 약배전 커피를 볶아봤자 향이 빨리 빠져버리니까 이렇게 먹거나 저렇게 먹거나 맛 차이가 없는 강배전 커피를 마시는 문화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야.
음.
처음에는 어 하다가 아, 약간 뭔가가 아, 완벽히 그것 때문만은 아닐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이유를 명확히 몰라서 내가 그냥 넘어갔었어. 그리고 혹시 그게 책에서 읽으신 건가요? 라고 물어봤더니 어, 책에도 적혀져 있는 내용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더라고. 자리를 파고 나서 내가 왜 그게 크게 안 받아들여지지? 생각을 해봤더니 다르게 이야기를 해도 말이 되는 거야. 약배전 커피가 향이 오래가 아니면은 더 빨리 없어져?
오래 가요.
향이 더 오래 가지.
네.
맞지? 그러니까 오히려 남부 지역에는 날씨가 덥기 때문에 향이 오래가는 약배전 커피가 더 잘 어울렸기 때문에 약배전 커피를 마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도 말이 돼버리는 것 같은 거야.
음.
이렇게 해도 말이 되고 저렇게 해도 말이 되고.
그렇네요. 그렇네요.
그럼 뭔가 다른 이유가 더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뒤져보기 시작을 한 거야. 그리고 내가 이제 기본적으로 나는 음식하고 음료가 있으면 넌 어떻게 생각해? 음식이 먼저로 생각해? 아니면은 음료가 먼저로 생각해?
음식이 뭐냐?
음식이 먼저로.
음.
나도 음식이 먼저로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뭔가 음식하고 관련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또 북부의 전통적인 음식이 뭔가, 또 남부의 전통적인 음식이 뭔가를 살펴봤어. 일단 북부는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크림 파스타라든지 스테이크를 많이 먹는 거야. 이 느끼하잖아.
네.
한국 사람들이 약간 스모키하고 구수한 그 커피를 자주 마시는 이유가 전통 음식 중에 신김치가 있어서 그렇다.
음.
신김치 먹고 나면 굳이 산미 있는 커피가 안 땡긴다.
음.
좀 느끼한 걸 먹거나 그런 지역의 문화에서는 이제 산미 있는 커피가 땡겼을 거다. 뭐 이런 얘기를 내가 많이 하고 다녔잖아.
네.
그런 관점에서 쳐다봤더니 이태리도 그 크림 파스타랑 그 스테이크를 많이 먹었던 거야.
음.
어 그러면 산미 있는 커피 땡겼겠는데? 그리고 바로 남부 지역의 전통적인 음식을 찾아봤더니 얘네들이 토마토를 많이 먹어.
아.
음,
그리고 거기가 이제 해안 지역이거든. 그 이제 민석이가 이야기를 해준 건데 해안 지역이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해산물, 그러니까 조개나 생선 같은 걸 많이 먹거든.
네. 네.
자, 봐봐. 옛날에 냉장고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
없었지.
음.
해산물들은 조금만 밖에 놔둬도 뭐가 생길까?
어,
냄새.
냄새,
비린내.
바이러스
비린내 생겨.
네.
음.
비린내 생겨. 그래서 걔네들이 어떻게 먹어?
절여 먹어.
절여 먹기도 하지만
음.
구워 먹기도.
구워 먹기도 하지만 근데
레몬 같은 거 뿌려서
아,
그렇지, 그렇지.
잡내 제거.
레몬 뿌리고 라임 뿌리고 해서 먹는단 말이야.
응. 응. 음.
그럼 이제 이게 이것도 산미가 있지.
네.
그러니까 산미 있는 음식을 먹으면 당연히 구수한 맛의 음료를 먹어야지 입이 좀 편안해지는 게 있단 말이야.
음.
게다가 아까 북부 지역은 굉장히 부자라 그랬지.
음.
여기는 좀 가난한 편이었거든. 그래서 로부스타를 또 많이 시켜 먹었대.
음,
음.
그 로부스타는 또 강배전을 해서 먹는 거잖아. 그래서 그런 문화가 생겼을 가능성이 높겠다 라는 네, 그 내피셜인 거지.
<laughs>
어떻게 생각해? 이게 좀 더
일리가 있다라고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맞지?
네.
근데 이거 나중에 물어봤더니 교수님 알고 계셨다고 하더라고.
음. 아.
어. 근데 이제 그날은 이제 날씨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해서 이제 그 부분만 언급을 했더라고. 근데 내가 이제 그 얘기를 못 들었었잖아.
음,
게다가 책에서도 나왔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은 그 내용만 듣고 어 그렇구나 해버린단 말이야. 아까 니네들은 어땠어? 그 얘기 했었을 때 어 그렇겠네 라는 생각이 들었었어. 어땠어 미진이는?
저는 어, 새- 저는 그것마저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니까 "헉, 그렇겠다. 날씨 춥고 덥고가 차이가 있구나. 약간 그, 예.
그래서 향이 빨리 날아가기 때문에 남부에서는 강배전 먹었구나 라고만 들어도 그걸 믿게 된단 말이야.
어, 네. 음, 음. 그럴싸하게 돼요.
음,
음, 아무튼 그걸 찾는 도중에 실제로 내가 소름 돋는 머리를 빡 치는 게 하나 있는 거야. 그게 뭐냐면 어? 근데 이태리 사람들은 왜 에스프레소를 좋아하지? 라는 질문을 내가 처음 해본 거야. 그 미국 사람들은 이게 써서 그 물 타서 먹었잖아.
네.
우리나라 사람들도 에스프레소 주의 너무 쓰지 않아?
음, 너무 쓰죠.
음,
근데 에스프레소 잘 안 먹잖아. 아 근데 왜 이 이태리 사람들은 에스프레소를 먹었던 거지? 머리를 막 굴려봤지. 일단 루이지 베제라가 그 에스프레소 개발한 사람이야.
네.
어, 천구백 년도 초, 아마 삼 년도인가 그럴 거야.
음,
그때 처음 개발을 했거든. 그리고 또 하나, 그럼 그때부터 에스프레소를 마셨을 건데 그전에는 뭘 마신 거지? 아, 아니지. 이태리 사람들은 집집마다 그 하나씩 두는 기구가 있거든.
음.
그게 뭘까?
그, 음,
모카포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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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러면 이 모카포트가 먼저 보급이 되고 그걸 보고 나서 루이지 베제라가 이걸 개발을 했나? 그래서 이제 찾아봤더니 일단 그건 아니야. 루이지 베제라가 먼저고 한 삼십 년 정도 지나서 비알레띠라는 사람이 집집마다 이거 먹게 해야겠다 해서 개발을 해서 팔았던 거야.
음, 음, 음,
음,
지금까지 엄청나게 팔리고 있지. 어찌됐든 간에 천구백 년도 전에는 이 이태리 사람들이 뭘 마신 거지? 가 궁금한 거야.
음,
그리고 왜 에스프레소를 좋아했을까? 그래서 바로 검색을 해봤어. 에스프레소를 왜 마셨는지 이런 게 안 나와요.
음,
아무리 검색을 해도 안 나와.
야, 이거 내가 직접 찾아내야겠다. 이때부터 좀 난 재밌긴 했었어.
음.
니네들 미국 사람들이 왜 아메리카노를 마시게 됐는지 혹시 기억나?
네.
원래 이제 미국이 영국의 식민지였잖아. 영국이 유명한 게 뭐야? 홍, 어, 홍차.
홍차입니다.
어.
<laughs>
<laughs> 그 미국은 약간 반 억지로
에이아이야?
음.
홍차를 수입해서 먹을 수밖에 없었어.
음.
그 홍차를 갖다가 먹는데 길들여져 있었던 거지. 저 이런 길이 나 있는데 이제 얘네들이 독립전쟁을 했잖아.
음.
그때 처음으로 이 독립전쟁을 이끈 그 사건이 하나 있었거든. 그게 뭔지 혹시 기억나?
보스턴 차 사건.
보스턴 차.
그렇지. 보스턴 차 사건이 우리 이제 니네들 주는 차 안 먹을 거야 해가지고 그 차 싣고 온 배를 불질러버리는 사건이었단 말이야.
음.
근데 이제 불질렀지.
음.
뭘 마시긴 해야 될 거 아니야.
음,
이게 봤더니 어 사람들이 커피도 많이 마시네.
음.
그럼 우리 커피 마셔야겠다. 그 이태리 사람들한테 니들 커피 가져와봐. 그 이태리 스타일대로 줬겠지. 딱 마셨어. 어떻겠어?
예.
어, 엄청 쓰지.
<laughs>
이게 뭐야? 그러니까 자기들이 먹던 스타일이 아닌 거야.
응.
그래서 물을 왕창 부어가지고 희석시켜서 차처럼 마셨을 거 아니야.
음.
아마 모르긴 몰라도 우리가 지금 마시고 있는 이런 아메리카노보다 훨씬 연하게 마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 나는.
음,
음.
왜냐면은 음, 한 벌써 한 이십오 년 정도 됐지. 내가 이제 미국에 있을 때 던킨 도넛을 많이 갔단 말이야.
음.
거기서 커피를 시키면 이거보다 훨씬 연했었어.
어,
음.
진짜 조금 진한 보리차 같은 느낌이었거든. 근데 이제 우리나라 들어오면서 막 원샷, 투샷 점점 좀 진하게 먹는 경향이 생겼잖아. 이전에 비하면. 그렇지 않냐? 이 이야기가 되게 중요해. 미국 사람들이 길이 나 있던 음료가 있다는 거야.
음.
그럼 이태리 사람들이 에스프레소를 마시기 전에 어떤 길이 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할 수 있겠지.
음,
네.
얘네들도 뭔가 쓴맛 나는 음료가 있지 않았을까?
음.
라고 생각을 한 거지. 어, 그걸 한번 찾아봐야겠다.
음.
그래서 식사 후에 뭐 먹는 음료 이런 걸 찾아봤는데 오, 바로 나오는 거야.
음.
식후주라는 걸 맨날 마신대. 아로하인가 뭐 그런 명칭을 가지고 있는 건데 그게 엄청 쓰대.
어,
음.
바로 이해되지?
네.
왜 그렇게 마셨는지.
음.
그리고 이게 이걸 마셨던 이유가 그게 또 소화에도 실제로 도움을 줬다고 해.
어.
음,
그래서 약간 그 국민주처럼 이렇게 마시는 음료였던 거지.
음, 음.
그거 마시다가 에스프레소가 딱 개발이 된 거야. 딱 마셔봤어. 이 이태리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하고 비슷한 성향이 있어. 어떤 성향이 있을 것 같아?
빨리빨리.
급해. 맞아, 맞아.
응, 빨리빨리.
급해. 근데 엄청 빨리 뽑아.
응.
마셨어. 쌉쌀해. 또 얘네들이 내가 남자아이가 뭐 이런 게 좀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게 딱 맞았던 거지. 이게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그 비알레띠가 저거 이제 집집마다 보급하면 잘 팔리겠다 싶어서 판매를 한 거지.
아,
음,
재밌지 않냐?
그러니까.
네.
내가 뭔가 이야기를 하잖아? 무조건 믿어서는 안 된다. 내가 이야기하는 것도 뒤에 가서 확인해봐라.
음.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확인해봤을 때 그 말이 맞으면 그때 믿어라.
음.
그리고 내가 틀리잖아? 그럼 니들이 이야기해줘야 돼.
음.
틀렸다라고. 그래야지 나도 배울 기회가 생기지.
네.
천구백 년도 초, 아마 삼 년도인가 그럴 거야.
틀렸어요.
아로하인가 뭐 교회 가면 그렇죠.
틀렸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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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전문가라든지 또는 이제 책에서 읽었다고 해서 맹목적으로 믿으면 안 돼. 맹목적인 믿음, 이게 뭘 것 같아?
맹신?
종,
그치. 너 대답 진짜 잘한다 오늘. 이게 종교일 수도 있는 거야.
음,
사실 종교는 맹목적인 믿음이라는 게 생기기 마련이거든. 근거가 확실치 않으면 우리가 이제 사이비한테 당할 수도 있고
음.
음.
제대로 된 종교가 아니라. 근데 커피가 종교다 라고 했던 이유에는 사실 이 이유 때문만은 아니야. 다른 이유가 있어. 이 이야기는 커피가 처음 발견되던 시절로 돌아가 봐야 돼. 니들 그 커피의 전설 알지?
칼디.
칼디 전설 내용이 뭐야?
칼디의 전설. 에티오피아에서 처음 발견됐는데, 이게 예멘으로 옮겨갈 때 이제 어디 아, 뭐, 아 그러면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네가 이야기해볼래?
염소가 뭘 먹은지는 모르는데 막 미치고 팔짝 뛰었대.
<laughs> 이거 팔짝 뛰었대.
<laughs>
<laughs> 어, 신나게 논 거야. 어, 맞아. 어.
막 목동인 칼디가 좀 와저라지 싶어가지고 확인을 해보니까 열매가 있었는데 예, 그걸 딱 먹으니까 와, 기분 좋아지고 예, 에너지도 나고 하면서.
어, 맞아. 맞아 맞아. 기분도 좋아지고 에너지도 나고. 근데 지나가던 승려들이 그걸 본 거야.
네.
그게 이제 이슬람교의 수피족이거든. 걔네들이 딱 보고는 어, 니네들 그 뭐가 그렇게 신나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아, 이거 먹었더니 이거 뭐 기분도 좋아지고 막 어, 너무 좋아요. 얘네들이 먹어본 거야. 근데 진짜로 몸에서 에너지도 나고 그 잠이 깨는 거야. 어, 이거 대박이다. 아, 이 사람들한테 왜 이게 대박이었냐면은 이제 이 종교의 특징이 밤낮 없이 기도하고 수행하고 그래야 신과 내가 합일된다. 그거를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종교였단 말이야. 이거를 발견하고 나서 여기에 완전히 푹 빠져버린 거지. 약간 종교적인 목적, 의식하고 수행하고 고행할 때 이런 걸 항상 가지고 다녔다고 해.
음.
아무튼 커피 원산지가 어디겠냐?
에티오피아.
에티오피아.
에티오피아에서 발견됐으니까 <laughs> 에티오피아겠지.
네. 네.
그리고 이 에티오피아 커피가 바로 엄청 가까이 있어.
음.
예멘으로 넘어가.
음, 음.
어, 에티오피아 사람들이 이쪽으로 넘어갔겠지.
네.
그리고 가져갔겠지.
네.
그리고 거기서 이 열매를 심은 거야. 이 커피가 니들도 알고 있겠지만 아무 데서나 못 키우잖아.
음.
환경의 영향을 엄청 많이 받는단 말이야.
네.
예멘에서 심었어. 잘 컸겠냐 안 컸겠냐? 어, 잘 안 컸다.
잘 안 커지 않아. 네.
어땠을 것 같아? 잘 안 자랄 것 같아? 엄청 잘 자랐어. <laughs> 환경이 너무 딱 맞는 거야. 게다가 또 다르게 맛있어. 자, 이렇게 종교적으로 퍼져나가. 근데 양이 얼마 안 됐어. 그래서 또 여기서 역사적인 이야기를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각 시대별로 전 세계를 지배하는 나라들이 있거든. 이 당시에는 이 이슬람 쪽 사람들이 전 세계를 지배를 했는데, 이게 무슨 제국이라고 했더라?
오슬.
오스만 제국. 오스만 제국이 원래 조금 조그만 했거든. 땅을 완전히 다 먹은 거야. 유럽이나 뭐 할 거 없이 얘네들이 싹 지배를 했단 말이야. 그렇게 이제 확장을 해 나가던 최절정기가 십육 세기야. 그 십육 세기에 술레이만 술탄이라는 사람이 나타나.
음.
이게 굉장히 영웅적인 사람이야. 이 술탄이 뭐냐면 뭐 왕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 사람이 딱 봤더니 수요랑 공급에서 너무 큰 차이가 벌어지는 거야. 공급은 조금밖에 안 되는데 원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거야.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게 팔려나가는 걸 확인을 한 거야. 그 예멘 지역에 여러 가지 농사를 지었잖아. 싹 갈아엎어. 전부 커피 농사를 해버려.
음.
이 오스만 제국의 레드불이 된 거지.
음.
아무튼 돈도 엄청나게 많이 벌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이런 이야기가 돌아. 커피가 악마의 음료다. 악마의 음료 커피. 너도 들어봤지?
악마 음료는 들어봤어.
어, 그럼 왜 커피가 악마의 음료일까?
사람들 잠을 안 재워가지고.
잠을 안 재워가지고. 아, 잠을 못 재우는 것도 그 악마 같은 일이긴 하지. 잠 못 자면 괴로우니까.
음,
생긴 게 시꺼매서 그런가?
생기 시꺼매서.
음,
그때 시대 당시를 생각해 보면 잠 안 자고 막 싸우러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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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마의 음료다.
다니고 막 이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악마
아, 이 이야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또 하나 이야기해야 될 게 필요하다.
음.
니들 십자군 전쟁 알아? 십자군 하면 무슨 생각이 들어 일단?
십자.
십자가.
십자가.
음,
맞아, 맞아. 당시에는 양대 종교가 있었거든. 그게 이제 기독교하고 이슬람 종교야.
어,
음.
그러니까 얘네 둘이 이 예루살렘을 먹기 위해서, 이 성지를 차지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전쟁을 이렇게 해왔던 거야.
음, 음.
이제 그런 이해석에서 이 커피가 어느 종교 안에서 유행했다 그랬지?
이슬람.
이슬람 종교.
이슬람 종교. 그리고 니들 이제 군대 갔잖아.
네.
요즘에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근데 군대 가면 이제 주말마다 종교 행사를 하는데 뭐 절에 갈 수도 있고 교회를 갈 수도 있어. 넌 어디로 갔냐?
그때 코로나.
아, 코로나. <laughs> 코로나. 너는?
저 교회 갔어요.
교회. 교회 왜 갔어?
맛있는 거 줘가지고.
맞아, 이거야.
아,
햄버거 주고 막.
아, 햄버거 줘? 와, 대박이다. 나 때는 절에 가면 떡 줘.
음,
교회 가면 초코파이 줘. 우리 그래서 교회 가는 걸 훨씬 좋아했단 말이야. 자, 이거랑 비슷한 상황이 이 양대 종교 안에서 벌어졌었어.
아,
교회 가면 차를 줘. 이슬람교 요쪽에 가면 커피 주는 거야.
<laughs>
신자들이 빠지는 거야.
음.
이 짜증나잖아.
음.
그 못 먹게 막아야 되는 거야. 못 빠지게. 세력이 자꾸 약해지니까. 그래서 이거를 악마의 음료다. 마시지 마 이거. 아주 나쁜 음료다 이거.
정치질 한 거네요.
그렇지, 그렇지.
음.
그랬는데 사람들이 그 다음부터 안 먹었을까?
몰래 먹어.
몰래 먹었을 것 같은데.
담배 피면 암 걸린다. 너 피잖아. <laughs> 맞아. 그래서 교황이 고민 고민하다가 어떤 방법을 써. 어떻게 했을까?
자기도 커피를 그냥 주는 사람들한테.
아, 그, 너무 이상하잖아.
네.
분명히 악마의 음료라 그랬는데 커피 음료를 주면 교황이 악마의 음료를 주는 거잖아. 이거 안 될 일이지. 세례를 내려버려.
세례를.
어, 커피한테. 더 이상 너는 악마의 음료가 아니다. <laughs> 이제 괜찮아졌어. 우리도 커피 줄게. 우리한테 오세요. 이런 일이 있었던 거야. 이렇게 커피는 종교적인 목적으로 활용이 많이 됐던 거야. 그래서 커피는 종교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야. 재밌지 않아?
네.
네.
역사를 살피면서 커피 공부를 해보면 에스프레소 머신 발전의 역사라든지 또는 그라인더의 역사라든지 미국 사람들이 왜 아까 커피를 마시기 시작했는지 또는 유럽으로는 어떻게 전파됐는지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커피가 전파되고 어느 순간 갑자기 커피가 우리나라의 국민 음료가 됐단 말이야.
네.
그 부분 부분마다 중요한 사건들이 있었거든.
그것들을 내가 이제 앞으로 이야기를 해줄 거야.
음.
그리고 이 다음 이야기는 내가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할게. 그리고 내가 이전에 만들어 놨던 영상 중에 이천칠 년도부터 지금까지 내가 몸으로 겪으면서 그 느꼈던 커피의 역사를 정리해 놓은 영상이 있거든? 그것도 한번 보면 좋을 거야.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